안녕하세요. 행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오늘은 잠들기 전에 듣는 성공을 부르는 긍정확언을 준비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듣는 긍정확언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 나는 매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내 능력을 신뢰한다. 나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유하다. 나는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모든 도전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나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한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평온함을 유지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나의 삶에 만족하고 감사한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발전한다. 나는 나의 목표에 집중하고 있다. 나는 나의 능력을 신뢰한다. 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건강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나는 나의 결정을 신뢰한다. 나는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인 면을 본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하고 즐긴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 나는 나의 가치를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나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나는 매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한다. 나는 현재의 순간을 즐긴다. 나는 나의 직관을 신뢰한다. 나는 나의 삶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풍요로움과 번영을 끌어당긴다. 나는 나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나는 나의 몸과 마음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원을 가지고 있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나의 성공을 시각화한다. 나는 나의 삶의 기적을 받아들인다. 나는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한다. 나는 나의 직업에서 만족을 느낀다. 나는 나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나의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 나는 나의 재능을 인정하고 활용한다. 나는 나의 삶을 균형 있게 유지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 나는 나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진다. 나는 모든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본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모든 지원을 받는다. 나는 나의 열정을 따르는 삶을 산다.
나는 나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킨다. 나는 나의 잠재력을 믿는다. 나는 매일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배우고 성장한다. 나는 내 삶에 평화와 조화를 가져온다. 나는 나의 능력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나의 미래를 밝게 그린다. 나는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한다. 나는 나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 나는 나의 자신감을 점점 더 키운다. 나는 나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나는 나의 삶에 감사하며 살아간다. 나는 나의 결정을 신뢰하고 따른다. 나는 나의 꿈을 실현할 수 있다. 나는 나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인다. 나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지원을 준다. 나는 나의 성공을 자축한다. 나는 나의 삶에 만족하며 살아간다. 나는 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한다. 나는 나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 나는 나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다. 나는 내 자신을 완전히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간다. 나는 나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나는 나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하며 감사한다. 나는 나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한다. 나는 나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유지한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강한 의지를 가진다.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모두 성공의 확신을 가지고 확언을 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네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